이야.
불 세다.
불 세잖아. 이야. 라면 두 개 끓이는 게 삼 분, 삼 분밖에 안 걸리네.
삼 분 걸린대?
삼 분 삼십 초 정도 걸리네. 이야. 이야. 캠핑 왔다, 예?
응.
음. 캠핑 왔어요, 캠핑. 캠핑.
오, 맛있겠다. 근데 라면은 계란 안 넣는 게 더 저기더라고, 나는.
나는 계란 넣는 게 좋아.
그래? 난 계란 안 넣는 게
좀, 좀 닫아.
더 담백하더라고, 깔끔하고. 계란 넣으면 그 맛이 없어.
음. 와, 맛있겠다.